마지막 잎새. 한 사람이 백성을 위하여 죽어서 온 민족이 망하지 않게 되는 것이 너희에게 유익한 줄을 생각하지 아니하는도다 하였으니, 예수께서 그 민족을 위하시고 또 그 민족만 위할 뿐 아니라 흩어진 하나님의 자녀를 모아 하나가 되게 하기 위하여 죽으실 것을 미리 말함이러라. 요한복음 십일 장 오십 절에서 오십이 절 말씀. 미국의 작가 오 헨리가 쓴 마지막 잎새라는 단편 소설이 있습니다. 이 소설에는 존씨라는 폐렴에 걸린 소녀가 등장합니다. 존씨는 창문 밖에 보이는 담쟁이 잎을 자신과 동일시하면서 담쟁이 잎이 다 떨어지면 자기도 죽을 것으로 생각합니다. 날이 갈수록 병이 악화되던 어느 날 폭풍우가 밤새도록 매섭게 몰아쳤습니다. 그런데 다음 날 아침 존씨는 마지막 잎 하나가 떨어지지 않고 끝까지 매달려 있는 것을 보았습니다. 그것을 보고 자신도 그 잎처럼 살 수 있다는 희망을 갖게 되었고 마침내 그녀의 건강은 완전히 회복되었습니다. 그 후 존씨는 담당 의사로부터 충격적인 이야기를 듣게 됩니다. 그 마지막 잎은 베어만이라는 이웃의 늙은 화가가 존씨에게 희망을 주기 위해 밤새도록 세찬 비바람을 맞으며 그려놓은 것이었고, 그날 밤 베어만은 급성 폐렴으로 세상을 떠났다는 이야기였습니다. 이 작품을 읽으면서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우리에게 생명을 주신 예수님이 떠올랐습니다. 한 생명을 살리기 위해 거센 비바람 속에서 생명을 바쳐 마지막 잎을 그렸던 화가처럼 예수님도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우리에게 생명을 주셨습니다. 오늘도 죄와 사망에서 우리를 건지고 구원해 주신 주님의 사랑에 감사하며 살아갑시다.